아, 야, 왜 십탄빵이야 나는. 아, 이러면은 재미 못 보는데. 하남자 세팅, 하남자 탄 들어야 돼요 이거 진짜로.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셔야 돼. 하남자 세팅해야 돼. 어쩔 수 없어 이거 진짜로. 이득을 못 봐 저거 들면 지금. 다 단단해 이거. 아니 스티비가 진짜로. 근데 이거 Cobra 만나면 진짜 벌벌 떨리긴 하다. 네 발 맞으면 뒤짐. <laughs> Cobra한테 네 발 맞으면 뒤짐. 진짜 미쳤습니다. 진짜 십 티어 미디움들 한테 깡패입니다 이거 진짜. 진짜 딱 네 발 맞으면 뒤져. 진짜 그냥 미쳤어요. 물론 그게 다 관통이 날 확률이 적긴 한데 또 측면 이런 거 봤을 때. 어? 거기 있어요. 뭘까요? 근데 저 들어갈 만한 애가 없는데 누가 들어갔을까 저거? 희한하네. 겁나 세 그냥. 한 발만 더 쏘고 어떻게 할게. 하나 둘 셋. 지금 맞은 것 같은데? 어? 아, 저 지나갑니다. 까비. 보자, 이게 관통이 이백십? 포슈 막대기 정도는 뚫을 수 있겠지? 이백십이면. 갑니다. 네, 포슈한테 내가 알려줘야 되겠다. 아, 니 클립보다 내가 더 세다는 거. 저 녀석 혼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아아아. 아, 가기 전에 끝나겠네. 아, 재미없는데 이거. 브리지트님, 브리지트님 천국 가셔야죠. 아, 이게 어? 스티비 저기 있는데? 아니 포슈야 왜 자꾸 아까부터 왜 나 길 막아? 왜 그래? 얘 자꾸 나 따라와. 그리고 아 꺼져. 이 뭐야 이거 이 사람. 아니 일부러 나 저격하는 거 아니지?
아까부터 내 뒤에, 내 뒤에 있냐. 불안하게. 아, 이거 호슈가 다 해먹네. 아, 나도 한 입만 줘. 와, 우리 포슈 진짜 복스럽게 먹네. 와, 맛있겠다. 부럽다. 너무 부럽다. 어? 저기 막 들어오는데? 이거는 못 참죠. 훈수 각이죠, 이거는. 이거 우리 베이스로 가는 거는 다실력. 상실력은 이거 이쪽으로 갑니다. 이 번으로. 핑 찍지 마. 나만 갈 거야. <laughs> 내 거야. 핑 찍지 마. 아군 이육팔 충돌. <laughs> 뭐야. 야, 다리 변경 다 빼고 저기 방어 가는 거 봐. 설마 막 왼쪽에서 막 튀어나오고 그러진 않겠죠? 설마? 그럼 보상산 없어야 되네. 캐니도 여기 올 건가 보다. 아까 핑 찍었던 애가 쟤인가? 내 거야, 내 거야. 와, 진짜 누구를 먹지? 아, 행복한 고민. 와, 누구 엉덩이를 조질까? 잠깐만. 아니, 우리 팀 속도 빠른데? 아니, 그만! 그만, 내 거야. 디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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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엘 빵댕이. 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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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뱅. <laughs> 님들 이거, 이거 진짜 배패 이거 무조건 받으세요. 이거 진짜 개, 개재밌음 이거. 적폐임 이거 진짜로. 아, 데미지 봐. 데미지가 저런데 탄간도 개빨라가지고 이거 뭐임 이거? 뺑. 미쳤다니까 이거 진짜로. 아, 그니까 저기 저 봐봐. 이게 탄간이 이래놓은 데미지가 이런데 탄간이 이래가지고 진짜 그 진짜 딱 그 십 티어 미디움들 피 이천짜리들 있잖아요. 딱 네 방 맞추면 뒤짐 그냥. 내가 이김. 한두 대 맞아도. 미쳤음 이거 진짜. 가자 디테나. 일사공 일사공 일사공아. 아, 이쪽 본다. 아, 이거 좀 아쉬운데 이러면 옆구리로 나오나요? 일사공님? 아, 이거 디텐 딱 들어가는 타이밍이어가지고. 아, 이거 스팟도 떠버려. 어? 데려오나?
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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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니, 데미지, 씨. 이게 탱크냐? 이거 너무 사기야, 이거. 죽어도 개쎄, 이거. 와, 이거 진짜. 웃다가 못 쏜다고? <laughs> 아니, 근데 저거는 죽어도 내가 이김. 맞잖아. <laughs> 아니, 이거 죽어도, 죽어도 내가 이겼어. 쟤 개빡칠걸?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? 이 생각할걸, 쟤도. 진짜. 아... 주포만 보면 사기가 맞긴 한데. 느리고, 일단. Cobra 봐봐. 탄감도 개빨라. 어? 그냥 장전만 느려. 이동 속도도 빨라, 얘는. 크기도 뭐 그냥 준수해. 그냥 일반, 일반적인 탱크야. 상대가 안 되죠. 아니, 탄 우겨 넣는 속도가 그냥 말이 안 됨, 이거 진짜. 이게 그러니까 뒤통수 그 잡으면 그냥 끝난다니까요, 진짜. 아까 보셨잖아요. <laughs> 뒤통수 잡으면 자비가 없어, 그냥. <laughs> 해시여가지고. 이게 그냥 고폭이면 모르겠는데 이게 해시여가지고 이백십 관이야 또. 미친놈이야 이거 진짜. 미쳤어요. 자, 스코다 처형식 있겠습니다. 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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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laughs> 아니, 아씨. 와우. <laughs> 와우. 야, 너는 근데 그 왜 그거 샀냐, 로레인을? 와, 로레인을 샀어? 이걸 안 사고? 물론 저도 저걸 먼저 샀습니다. 저도 이거 다음 시즌에 이거 받은 거예요. 코인 개수 모자라가지고. 나도 이걸 먼저 사긴 했어. 야, 이게 진짜 이게 성능이 말이 안 돼요, 이거는 진짜. 이거, 이게 무조건 뽑으세요, 이건 진짜. 이렇게 하시고. 어차피 게임 하시는 분들은 배패 다 쌓이잖아. 이거 사. 노다른이야, 미쳤니 너? 뒤지고 싶어? <laughs> 차고 가고 싶어? 네 친구 죽는 거 안 봤어? 그걸 내미네. 아니, 이거 스펙이 너무 깡패임 진짜. 이게 말이 안 됨. 이게 제가 이거 딱 뽑았을 때도 리뷰할 때도 그 얘기했지만은 이거 진짜 와, 다시 타도 이거는 진짜 좀 역겹네요. <laughs> 진짜 너무 사기라서. 아니, 말이 안 되잖아. 봐봐, 동티어를 그냥 무슨 사 초면 녹여. 말이 안 돼.
이거는 근데 진짜 좀 잘 못하셔도 방금같이 그니까 옆구리 각만 이렇게 재다가 딱 잡아도 그 왜 티사구 똥포 쓰실 때 그렇게 하잖아요, 플레이를. 약간 좀 일반적인 경전처럼 안 하고 좀, 좀 얍삽하게 했잖아요. 어. 그냥 그렇게 하면 그냥, 그냥 겁났어요. 그렇게 하면은 뭐 팀한테는 조금 미안할지는 몰라도 재미는 그냥 개쩝니다. 이거 진짜 말이 안 돼요. 영구히 처형식 있겠습니다. 자고 가세요. <laughs> 로우기는 속도 씨. 말이 되냐 이게 진짜. 워게이밍 진짜 워게이밍 내가 볼 때는 얘네는 우리 말을 들을 생각이 없어요. 이런 거 보면 진짜 말이 안 돼요 이거 진짜. 야, 다른 게임은 하다못해 이 정도로 사기면 픽스라도 해 중간에. 이거는 진짜 그 버그급이라니까요. 스펙이 말이 안 돼 그냥 진짜. 야, 도와줘. 이거 좀 띄워주면 진짜 즉결, 즉결 처형, 처형 가능 진짜. 아, 진짜 스팟 해주면 즉결 처분 가능 진짜로. 좀 도와주세요. 나한테 와라 차라리. 나 잡으러. 그럼 나 너 죽여줄게 진짜. 쿤즈 판저. 어? 내가 지옥을 보여줄게 진짜로. 여기, 여기 근처에 있어요. 여기 이 라인에. 지금 나 쏜 거야? 뱅! <laughs> 너 사망. 잘가. 장전 걸고요. 마지막 재미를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스컬지 갔다. 지금. 쿤즈 판저 지금 제가 피가 사백이잖아요. 원콤이 날 수가 없거든요. 한 대 맞아주고 그냥 죽여버릴게요. 목 따버리겠습니다. 여기, 여기 있다니까? 여기? 일단? 내 말 좀 들어줘. 아니 아무도 저기로 안 가. 핑 찍어주고. 네, 장전 좀 기다리지. 단 네 발이면 제 죽이거든요. 그냥 뭐 생각을 할 필요가 없어요. 그냥 네 발만 쏘면 돼. 어, 발견. 그냥 뒤졌다. 날 쏴, 니가 지금? 어? 그럼 코딱지 같은 탱크로? <laughs> 씨. 어? 혼날래?
그러니까 tier 대비로 봤을 때는 저는, 저는 이거만큼 사기인 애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진짜. 아무리 치프틴 디칠구 이런 거 좋다고 해도 아니 그래도 좀 굴릴 줄 알고 그래야 좋은 거지. 이거는 진짜 그냥 말이 안 돼요. 진짜 말이 안 돼. 이게 동tier medium들은 얘 이길 수 있는 애가 없어. 그냥 보면 도망가요. 간 보다가 그냥 미리, 그러니까 얘가 일 대 이득을 보거나 진입을. 그러니까 이게 십 tier medium들도 얘 보면은 그냥 깝치면 안 돼요. 말이 안 돼, 이거.
제가 월탱을 올해 시작해서 Cobra 살 코인이 모자란데 내년에도 팔 가능성 있나요?
아, 그래요? 글쎄요. 그 가능성이라는 거는 추측이라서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그거는. 아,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셨구나.